이번 시간에는 유입 도메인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간단하게 말하면은 어떤 도메인에서 내 홈페이지에 들어왔느냐를 체크하는 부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제가 가지고 온 화면은 에이스카운터 플러스의 화면을 가지고 왔고요. 화면같이 유입 도메인에는요, 방문자, 방문 비율, 반송수, 반송률, 방문당 page view, 방문당 체류시간, 그리고 전환과 전환율이 나와 있습니다. 특히 유입 도메인 부분에서 내가 마케팅을 어떤 부분에 집중을 했다면은 그 도메인이 이곳에 잘 나타나야 되는 게 정상이겠죠. 그래서 내가 마케팅에 집중하고 있는 곳에서 실질적으로 고객들이 들어오고 있는지, 내가 돈을 쓴 곳에서 고객들이 들어와서 매출을 일으키는지를 이곳에서 확인을 할 수가 있고요. 당연히 검색 엔진을 포함한 URL이 나올 뿐만 아니라 검색 엔진 이외에 페이스북이라던가 인스타그램이라던가 블로그 카페의 유입들도 이곳에서 잡을 수가 있습니다. 다만 이 네이버 유입에서는요, 광고를 통해서 들어왔는지 아니면은 사이트나 웹문서를 통해서 들어왔는지를 별도로 구분해서 보여주지는 않습니다. 그냥 네이버에서 들어왔다 이렇게 나온다는 거 참고해 주시면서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제가 유입 도메인 부분만 좀 화면을 키워 봤는데요. 처음부터 한번 보면요, 네이버, 구글, 다음, 페이스북, 구글도, 구글닷컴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인스타그램도 이렇게 나오는데요. 방문수 그리고 방문 비율로 봤을 때는 네이버가 한 55.96%로 1위를 차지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한글 구글이 16%, 그 다음에 구글닷컴이 1.7% 정도로 총 한 18% 정도 구글에서 들어왔네요. 그 다음에 다음, 페이스북 등이 유입되고 있네요. 그럼 이 홈페이지 같은 경우에는 가장 많은 방문자들을 끌어당기는 곳이 네이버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물론 페이스북에서 돈을 쏟았는데 페이스북에서 유입이 적다, 그러면 페이스북 마케팅이 망했냐? 그렇게 단정 지어서 말할 순 없습니다. 왜냐하면은 페이스북이나 인스타그램에서 긍정적인 마케팅 효과들이 일어나면은 이 사람들이 다시 네이버에 들어와서 구매를 위해서 검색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마케팅을 했을 때는 어떤 전체적인 방문자들이 늘어난다. 그러나 약간 더 보수적으로 보게 된다면은 내가 돈을 투자한 곳에서 방문자가 일반적으로 많이 나와야 효과가 있네 없네를 정확하게 따질 수 있다라는 부분들 기억해 주세요. 그래서 여기서는 여러분이 눈에 띄는 것은 어떤 영역에서 가장 많은 방문자를 데리고 왔느냐. 첫 번째, 네이버에서 55.96%, 절반 이상이 네이버에서 들어왔네요.
다만 여러분들 다크 소셜에 대해서 혹시 알고 계시나요? 다크 소셜 왠지 좀 무서운 느낌이 들죠? 다크라고 하니까. 다크 소셜이라고 하는 것은요, 최근에 화두가 된 단어입니다. 아마 여러분들은 직접 다크 소셜을 들어보지는 않으시더라도 다크 소셜이 무엇인지는 체감하실 수 있으십니다. 뭐냐면요, 우리가 어떤 홈페이지의 URL을 카카오톡, SMS, 페이스북 앱 등등등을 통해서 유입을 시켰어요. 그런데 통계 프로그램에서 얘는 카카오톡에서 왔고, 얘는 핸드폰에 문자로 왔고, 얘는 페이스북 메신저로 왔고, 얘는 페이스북에 광고로 왔고, 이렇게 정확하게 따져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많은요, 다크 소셜, 즉 카카오톡, SMS, 페이스북 메시지 혹은 페이스북에서 직접 유입되는 경우에 출처가 누락되는 경우가 발생을 합니다. 그래서 도대체 이 방문자가 어디서 들어왔는지 알 수 없다, 알 수 없는 unknown 혹은 다이렉트로 잡히는 경우가 우리는 다크 소셜이라고 불립니다. 물론 통계에서 직접 유입 혹은 다이렉트 경우는요, 주소창에 고객이 www 이렇게 내 주소를 쳐서 들어오는 경우가 많은데 사실 그렇게 들어오는 고객들은 많지 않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제가 저희 아내에게 야, 이 홈페이지 좋아 라고 하고 문자를 보냈어요. 그럼 저희 아내가 열어보겠죠. 방금 들어온 유입들 바로 홈페이지에서는 다이렉트 혹은 직접 유입으로 잡히게 되고요. 우리는 어디서 온지 알 수 없어요. 그래서 다크 소셜이라고 불립니다. 아틀란틱의 통계에 의하면요, 다크 소셜이 전 세계에서 56.5% 정도로 굉장히 큰 영향력을 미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좀 고민해야 되는 부분은요, 과연 이 다크 소셜 어떻게 왔고 어떻게 하면 정확하게 잡을 수 있을지가 항상 고민이 되어야 됩니다. 그래서 해결 방법은요, 물론 100% 해결 방법이라고는 할 수 없지만 비교적 정확하게 해결하는 방법이 구글의 UTM, 앞에 강의에서도 계속 UTM 나오잖아요. 구글 쓰시는 분들은 UTM 소스 잘 활용을 하셔야 정확한 유입 출처를 잡을 수가 있습니다. 에이스카운트 플러스 같은 경우에는요, in-house 마케팅 활용해서 여러분들이 적극적으로 마케팅을 활용하시면은 금방 비교적 정확하게 이 다크 소셜을 걸러낼 수가 있습니다만은 100% 걸러내지 못한다. 그리고 우리가 의도하지 않았던 공유들이 메신저라던가 카카오톡에 일어나게 되면요, 이는 전혀 우리가 추적을 할 수 없게 되는 거죠. 그래서 최근 마케팅에는 물론 기술이 발전하면 나아지겠지만 현재로서는 엄청난 부분의 다크 소셜을 안고 마케팅을 할 수밖에 없다라는 것이 현재 우리가 가진 SNS 마케팅의 가장 큰 약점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럼 왜 제가 다크 소셜을 언급했을까요? 왜냐하면요, 우리가 유입 도메인에 대해서 배우고 있잖아요. 그런데 우리가 유입 도메인에 표기된 유입만 실제로 들어온 유입이 아니라는 것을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직접 유입, 다이렉트 유입 혹은 알 수 없는 유입 역시도 우리가 마케팅을 해서 들어온 성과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하지만 어디서 들어온지는 알 수 없다. 요게 현재 홈페이지 통계를 분석하실 때 여러분들이 고려를 해 주셔야 됩니다. 즉 다크 소셜은 항상 존재하고요. 유입 도메인에 없다라고 하지만 카카오톡이나 SMS나 메신저 등등을 통해서 내 홈페이지에 적지 않은 유입들이 계속 들어오고 있다. 이런 것들을 꼭 고려를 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제 유입 도메인에서요, 방문자 수를 없애고요. 방문자의 한번 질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방문자의 질을 보기 위해서는요, 반송수와 반송률, 그리고 방문당 page view, 그리고 방문당 체류 시간이 필요합니다. 자, 용어부터 한번 정리를 해볼까요? 반송수는요, 내 홈페이지에 들어와서 스크롤만 계속 내렸다 내렸다 하고요, 아무 짓도 안 하는 나쁜 사람들을 반송수라고 부릅니다. 뭐 다른 말로는 이탈이라고도 불리는데요. 반송률은 이것의 어떤 퍼센테이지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반적으로 내 홈페이지에 와서 아무 짓도 안 하는 이 반송 숫자가 많으면 많을수록 방문자의 질이 좋지 않다라고 저희가 이제 추측을 해볼 수가 있겠죠. 방문당 page view는 말 그대로 한 명의 방문자가 몇 개의 페이지를 봤느냐라는 거고요. 방문당 체류 시간은 얼마나 머물렀느냐를 말해줍니다. 그래서 좋은 방문자라고 일반적으로 얘기하면요, 이 반송률은 낮고요, page view는 많고요, 체류 시간은 긴 사람. 좀 더 풀어서 얘기를 하면은 내 홈페이지 들어와서 스크롤만 내렸다 올렸다가 아니라 뭔가 클릭을 하는 어떤 활동을 하고요. 이렇게 클릭을 하면서 내 홈페이지에 여러 개의 페이지를 보게 되고요. 그리고 내 홈페이지에 오래 머무른 사람이 좋은 방문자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좋은 방문자는 결국에는 구매 가능성이 높은 방문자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한번 찾아봅시다. 반송률이 낮고 page view가 많고 체류 시간이 긴 곳 쭈루루루루루 보게 되면요, 1번이죠. 네이버. 반송률 보다시피 제일 낮습니다. 그 다음에요, 방문당 page view도요, 구글이나 페이스북에 비해서 비교적 높은 것을 알 수 있고요. 방문당 체류 시간도 2분 56초로 제일 많습니다. 물론 약간의 차이는 있지만 반송률과 page view와 체류 시간을 봤을 때 전체적으로 네이버의 방문자의 질이 좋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것은 사실 검색 엔진의 특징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페이스북이나 혹은 뭐 다른 영역, 인스타그램도 마찬가지고요. 그냥 이 뉴스피드에서 그냥 이렇게 보다가 이거 신기하네, 재밌네 라고 하는 게 끝이고요. 내가 이 실제로 구매하려고 보는 건 아니거든요. 그런데 검색 같은 경우는 내가 치거든요. 내가 이걸 궁금해서 키워드를 생각해서 치는 거기 때문에 고객이 되게 적극적입니다. 일반적으로 페이스북 방문자 한 명과 네이버의 한 명은 다를 수밖에 없어요. 구매 가능성은 네이버가 훨씬 더 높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러면 우리는 이런 가정을 했습니다. 반송수도 낮고 page view도 많고 체류 시간도 기니 아마 네이버에서 구매를 제일 많이 하지 않을까? 그러면 실제로 구매를 많이 하는지 볼까요?
여기서는 전환 숫자로 파악을 하는데요. 전환 숫자를 보시면요. 예, 네이버가 구글이라던가 혹은 페이스북 혹은 인스타그램에 비해서 확연하게 전환 숫자가 많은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앞에서 반송수가 낮고 page view가 길고 체류 시간이 길면 구매가 많이 일어날 것이다. 예, 이렇게 제가 증명을 했죠. 그래서 네이버가 가장 구매가 잘 일어나기 좋은 플랫폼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좀 더 디테일하게 유입 도메인의 유입 경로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요. 특히 네이버 하나 정도만 챙겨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m.search.naver.com은요, 네이버 모바일 검색입니다. 물론 여기서는 광고를 구분하지 않아요. 광고를 보고 들어왔는지 혹은 웹문서나 사이트를 보고 들어왔는지는 여기서는 알려주지는 않습니다. search.naver.com은 네이버 PC 검색이고요. m.ad.search, 사실 이건 많이 들어온 유입은 아닌데요. 검색 광고, 특히 모바일 검색 광고에서 더보기를 눌러서 광고들만 쭉 있는 영역을 본 경우인데요. 많진 않아요. 예, m.kin.naver.com은요, 모바일 지식인 내부 링크고요. m.blog.naver.com은요, 모바일 블로그 링크, blog.naver.com은 PC 블로그 링크인데요. 여기서 잊지 말아야 되는 거, 앞에 강의에서 말씀드렸지만 블로그가 HTTPS로 바뀌면서 HTTP로 홈페이지를 운영하시는 분들에게는 유입이 100% 잡히지 않는다, 누락이 될 가능성이 있다. 그래서 우리는 in-house 마케팅 혹은 구글은 UTM을 통해서 이 유입들을 좀 걸러내는 작업들이 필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네이버 TV, 네이버 메인 등의 유입 경로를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유입 도메인을 통해서는요, 어떤 유입 도메인에서 들어온 방문자가 몇 명인데 이 방문자의 질은 어떤지, 방문자의 질은 반송률, page view, 체류 시간을 통해서 알 수가 있고요. 사실 제일 정확한 건 전환이 몇 건 일어났느냐가 제일 중요하겠죠. 이렇게 유입 도메인의 출처들만 잘 분석하시면 여러분들이 큰 어려움 없이 마케팅의 어떤 방향을 설정해 가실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